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이 특조위를 무력화한다는 비판이 이어지자 정부가 시행령 수정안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특조위 측은 말로만 수정안일 뿐 바뀐 게 없다고 주장합니다. 오늘 오후 발표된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수정안의 내용을 김종훈 기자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해수부가 오늘 발표한 시행령안, 예, 여기에 대해서 특조위 측이 어떤 입장을 밝혔습니까?
네, 세월호 특조위는 수용 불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수부의 시행령 수정안 발표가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관련 발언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오늘 시행령 수정안에 대해 브리핑을 하는 것 자체가 특조와 유가족을 철저히 무시하는 것이며 시행령 문제의 원만한 해결을 지시한 대통령의 뜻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해수부 발표안은 수정된 것 없는 수정안입니다. 해수부의 수정안은 기존 특조위가 지적한 핵심적인 문제를 전혀 개선하지 못함으로써 시행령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네, 특조위는 이어서 삼월 이십칠일 입법 예고된 시행령안과 큰 틀에서 전혀 변화가 없고 단어 변경에 불과한 수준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정부가 유가족들의 의견을 듣겠다며 시간만 끌었지 정작 아무것도 반영된 게 없다는 것이 세월호 특조위의 입장입니다.
예, 단어 변경에 불과한 수준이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논란이 있는지 좀 살펴볼까요?
네, 일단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이 기획조정실장 자리입니다. 진상규명과 안전사회 건설 대책, 피해자 점검 등을 각 부서의 실질적인 업무를 총괄하는 자리입니다. 지난 삼월 정부가 발표한 시행령은 이 자리에 해수부 파견 공무원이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조사를 받아야 할 해수부 공무원이 조사를 총괄하고 기획 담당하는 자리를 맡은 격이라고 반발이 더욱 심했는데요. 오늘 정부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유가족들의 의견을 반영을 하긴 했습니다. 역할은 그대로 둔 채 행정지원실장으로 이름만 바꾼 겁니다. 그러면서 해수부 공무원이 아닌 파견 공무원이 맡도록 했습니다. 이석태 위원장의 발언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해수부 수정안의 구체적 내용은 더욱 경악할 만합니다. 무엇보다도 기획조정실장 직위를 그대로 둔 채 대표적 독소 조항인 기획조정실장의 각 소위원회 업무에 대한 종합기획조정 권한을 단지 협의조정 권한으로 그 표현만 살짝 바꿨을 뿐입니다. 이것을 수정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특조의 의견을 수렴한 것입니까? 우리는
예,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해수부의 오늘 수정안에 따르면 특별조사위원회는 출범 시 구십 명으로 하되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확대 가능토록 한 규정을 시행령 시행 육 개월 뒤에 개정 없이 백이십 명으로 확대하도록 바꿨습니다. 그나마 민간인과 파견 공무원 비율을 원안인 사십삼 대 사십이 명에서 사십구 대 삼십육 명으로 고쳤습니다. 논란이 된 해수부와 안전처의 파견 공무원 비율도 아홉 명, 여덟 명에서 각각 네 명으로 줄였습니다.
하지만 특조위에서 강력하게 요구한 진상규명, 안전사회 지원소위원장에게 각각의 국을 지휘감독하는 권한을 주자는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농성 중인 권영빈 진상규명소위 위원장은 정부가 기획조정실장을 통해 특조위 모든 활동을 들여다보고 관여하겠다는 의사를 명백히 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가장 우려했던 특조위의 독립성과 진상규명을 위한 전제 조건들이 모두 제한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정부의 시행령 수정안 발표가 있기 전에 문재인 민주연합 대표가 광화문 농성장을 찾았다고 하더군요. 이석태 위원장을 만났다고요.
네, 문재인 민주연합 대표가 오늘 오전 세월호 특조위원들을, 그러니까 세월호 특조위원들이 농성을 하고 있는 곳을 깜짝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문재인 대표는 이석태 위원장을 만나서 기존 시행령을 폐기하고 원래의 안을 정부가 받아들이면 다 해결되는 문제인데 정부가 왜 이렇게 인색한 것이냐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법으로 만들어진 특조위의 위원장이 광화문에서 농성하는데 해양수산부에서 어떻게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느냐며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정부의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석태 위원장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사실상 대통령에게 면담을 요청하기 위한 것인데 문재인 대표가 이렇게 방문해 주시니 더 적극적으로 시행령 폐기를 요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일단 모양새는 특조위의 농성활동에 제일 야당이 공식적으로 힘을 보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오후에는 시민단체들이 대통령에게 보내는 통첩을 발표했다고 하더군요.
네, 비가 오는 가운데 오늘 오후 참여연대 등 삼백십삼 개 단체가 공동성명을 냈습니다. 대통령에게 보내는 통첩문을 발표했는데요. 고 유해은 양의 아버지 유경근 사일육 가족협의회 집행위원장의 발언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한마디로 아, 너무나 아나무인격의 말장난에 불과한 아, 이러한 의견 수렴, 아니 그렇게 에, 저희 가족들과 특별조사위원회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반영하겠다고 거의 세 차례나 그 차관회의에 올릴 것을 미뤄가면서까지 시간을 끌어왔는데 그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저희들의 의견을 수렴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기 위한 어떠한 절차나 과정이나 자리도 마련이 된 적이 없고 어떠한 이야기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매번 언론에는
네, 유가족들과 시민단체들은 이어서 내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리는 차관회의에 시행령 수정안 상정 여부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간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일종의 압박 효과를 노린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관련 영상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저희는 차관회의 가족과 함께 차관회의를 막기 위한 행동들 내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고했던 처럼, 예고했던 것처럼 오월 일일, 이일 일박 이일 노동자들과 함께 대통령을 향해서, 청와대를 향해서 저희 요구를 분명하게 전하고자 합니다. 응답을 반드시 들으러 청와대로 가겠습니다. 그 뒤에도 여기에 대한 응답이, 기다리는 응답이 없을 시에 계속적인 투쟁을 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 오전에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 학부모 아홉 명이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이유가 뭡니까?
네, 오늘 오전 세월호 참사 단원고 희생자 학부모 아홉 명이 안산 단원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지난 육 일 정부 시행령 폐기와 유기준 해양수산부 장관 면담을 요청하기 위해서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이 세종시에 있는 해수부를 찾았는데요. 경찰은 이 과정에서 유가족들이 경찰에게 폭력을 행사했다고 본 겁니다. 하지만 당시 유가족들은 유기준 장관과의 면담에 앞서 청사 화장실을 쓰겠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이 일을 제지했고 그러면서 진입을 막았습니다. 이 때문에 분위기가 악화됐습니다. 조사를 받은 고 오영석 군의 어머니 권미화 씨와의 통화 내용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저는 저거 뭐 현행범이라고 그러고 병원에 있을 때도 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들어갔다 그러고 일단 간 동기는 시행령 폐기하고 선체인양 촉구를 위해서 기자회견하러 갔는데 장관이 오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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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관이.
네.
그래서 이제 그 다 공식적인 자리인데 화장실 이제 한두 시간 타고 하니까 화장실 급하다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 뭐 한 다섯 명씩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실에 들어가게끔 해주게 됐는데 거기서 안에서 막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몸싸움이 된 거지.
네.
담장을 넘었다고 계속 그러더라고. 담장 안 넘었다고 가보지도 못했다고.
음.
네, 당시 영석 엄마 권미화 씨는 경찰과 충돌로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상황을 끝까지 지켜보지도 못했는데 이번에 그 경찰 조사에 포함된 겁니다. 이 때문에 이제는 세월호 희생자 유가족들에게까지 과잉 조사를 하고 강경 진압에 나서고 있다는 지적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조사를 받은 고 권순범 군의 어머니 최지영 씨를 포함해서 유가족들은 스트레스와 과로, 시위 과정에서의 부상 등으로 인해서 최근 병원에 입실하는 사례가, 입원하는 사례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일주기가 지났음에도 아무것도 해결된 것이 없는 사실이 유가족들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예, 김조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